<laughs> 그러면 꽃들도 제가 편곡한 거 코드 진행에 대해서만 조금 얘기를 해볼까요? 이 인트로에서는 4도 마이너를 써서 만들었어요. 베이스는 그대로 두고 4도 마이너의 1도 베이스에서 네, 그렇게 이런 진행도 많이 하는 거예요. 1도 하고 4도 마이너를 하는데 베이스는 똑같이 1도. 네. 네, 하고 그 다음에 처음은 거의 그냥 원곡의 코드대로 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전이 여기에 1전이를 했죠. 여기는 원곡이랑 거의 똑같죠. 그 다음에 토닉 페달, 네, 베이스는 그대로 있고 1도, 4도, 5도로 움직이죠. 그 다음에 1전이 해결. 그 다음에 또 계속 계속 코드 자리 바꿈 진행으로 너무 오버해서 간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만 사실 이거는 그냥 1호 가도 좋을 뻔했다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가기 전에 이 반음 아래에 있는 diminished seven으로 경과적으로 diminish 써줬어요. 네. 다음에 이제 diminish에 대해서도 한번 하겠지만 요렇게 타겟 코드에서 반음 아래나 반음 위에 diminish 코드를 쓸 수가 있거든요. 물론 이제 멜로디와에 맞았을 경우.
자, dominant 7은 이렇게 sus4로 분할해서 칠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는 여기를 C# 마이너로 해줬고 이 사운드를 주고 거기에다가 이 C# 마이너 7의 secondary dominant를 사용해서 G# 7, 그리고 해결되는 코드가 마이너니까 플랫 9, 플랫 13 계열 altered tension들을 넣어주면 돼요. 플랫 9, 뭐 플랫 13 혹은 sharp 9, 플랫 13, 네, 이런 거. 네. 여기도 A에 대한 2 5 1을 넣을 수 있는데요. B-7, E7을 넣을 수 있는데 B-7하고 B 플랫 7 증사대리 코드를 써가지고 반음 진행으로 이제 해결을 해주게 돼요. A에 대한 2 마이너, 그 다음에 A의 substitute dominant. 그 다음에 여기도 C# 마이너 넣을 건데 이거에 대한 마이너 2 5 1. 근데 마이너 2 5 1은 지금 이게 C# 마이너니까 베이스 진행이 D#, G# 이렇게 가잖아요. D# 마이너 7 플랫 5, 그다음에 G# 7 altered 넣으면 돼요. D# 마이너 7 마이너 2 5 1은 마이너 7이 플랫 5로 바뀌게 되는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치면 돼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치셔도 되고 뭐 이렇게 치셔도 되고 이건 네. voicing은 이제 자신이 원하는 대로. 그 다음에 여기 B-7도 같이 넣어주세요. C# 마이너, B 마이너 이렇게 똑같은 코드로 내려갈 수 있도록. 네네네. 여기도 13이니까 쓸 수 있죠. 마이너 7은. 그 다음에 이제 전조가 되려고 하는 게 아니고, 뭐야 이거 한 번 더, 한 번 더 약간 interlude 같은 느낌인데, 약간 전조가 전조 코드로 가는 느낌이죠. 사도 마이너, 네, 우리 이런 거 했었잖아요. 4도 마이너, C키에서는 지금 이거 쓰는 거예요. C키에서 4도 마이너, 플랫 7에 7 갔다가 1도로 가는 거. 그 진행은 똑같아서. 원래 이렇게 가면 G로 가야 되잖아요. 근데 그쵸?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니고 이런 거 그렇게 해서 G로 가지 않고 1도로 가는 거. 근데 또 한 번 깠어요. 1도로 가야 되는데 여기 가는데 심지어 자리 바꿈을 좀 했어요. 그러니까 이거 좀 약간 해결 안 되는 느낌이 계속 들 수도 있어요. 이거 뭐야 뭐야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. 이 편곡은. 그리고 약간 이거 별로 안 좋은 거 있는데 뭐냐면 멜로디랑 일단, 아, 이건 아니구나. 내가 voicing을 이렇게 잡았구나. Voicing 이게 뭐야. 전이가 됐잖아요. 근데 이 전이된 음이 멜로디에 있는 거 별로 안 좋거든요. 이게 너무 부각이 돼가지고, 개인적으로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전이됐을 때 이 전이에서 온 베이스가 멜로디에 오는 거 안 좋아하는데 제가 <laughs> 여기에 라인은 이렇게 그렸네요. 사실 이것도 제가 좋아하진 않아서 많이 피하는 건데 여기 이렇게 그리긴 했네요. 뭐 상관 틀린 건 아니니까. <laughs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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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여기 이거 걸리는 diminish일 때 여기서 막 나온다. Diminish일 때 여기 voicing 반음씩 하면 다 걸리는 거야. 이거 아니에요? 이런 식으로. 나나나 나나나나 따다다. 약간 한국 필이 있나 봐. 뽕필 같은 게 나한테 너무 내재돼 있는 것 같아. 이런 라인을 많이 쓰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마이너로 해결되는 secondary dominant. 그래서 플랫 13 넣고요. 플랫 9도 넣어도 돼요. 그 다음에 샵 9도 넣어도 돼요.
자, 이것도 우리 증사들 코드 되죠. A로 해결되는 마이너 2 5 1인데 sharp 11을 넣었어요. 자, 이런 거 3음, 코드의 성격을 제일 나타내주는 음들이 3음과 7음이잖아요. 이 3음과 7음을 잘 생각해서 라인을 만들면 string 라인 특히 그렇죠? 좋은 라인들을 만들 수 있어요. 3, 7음이 부각되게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안 되고 따다다다담 따다다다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엔딩 코드들인데 이거는 그냥 이 코드로 계속 돌렸어요. 이거 나중에 막 솔로 같은 거 할 때 타임, 솔로 타임 할 때 이런 <laughs> 무슨 솔로 타임이야 이 곡에서, 그쵸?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 코드를 돌렸어요. GC3 마이너스 는 secondary dominant, 그 다음에 A에 대한 secondary dominant인데 이제 sus4 갔다가 갔죠. 약간 이 진행들은 펑크에서도 굉장히 많이 쓸 법. <laughs> 이거다. 아. <laughs> 죄송해요. 이 곡을 만드신 분들께 너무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게 생각났어. 잘 어울린다. 잘 어울리는데요? 따다다다다다다다. 그 꽃들도 꽃들도 나는 딴. 꽃들도.